5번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두 상수 a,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지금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3입니다. 자, 점근선은 여기 분모 0일 때 그리고 x의 계수비 1분의 a가 되겠죠. 자, 이 값이 3이란 얘기니까 뭐 a는 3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0, 마이너스 6을 지나야 되니까 x에 0 대입하면 자, 이 값이 마이너스 6이 나와야 하므로 b는 1입니다. 6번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0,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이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F의 3분의 2의 값을 구하시오. 자, 0, 마이너스 1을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0 대입하면 a분의 c가 마이너스 1이고 우리가 유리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 우리는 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이 되겠죠. 그리고 y는 x에 대한 대칭도 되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도 됩니다. 적당히 평행이동해서 만약에 점근선이 이쪽에 이렇게 있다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같은 방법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 점에 대해서도 점대칭이고 이 점을 지나는 기울기 1인 직선, 이 점을 지나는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 됩니다. 즉, 이 두 직선의 교점이 이 유리함수의 중앙이 된다는 얘기죠. 연립해서 x-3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을 풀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항해주면 2x가 2가 되니까 x가 1 나오죠. 자, x가 1, 뭐 x가 1이면 여기에 대입해보면은 마이너스 2 나오네요. 아, 그림이 이 교점이 점근선의 교점이 4, 4분면에 있네요. 자, 어쨌거나 뭐 x가 1일 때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2. 다시 말하면은 점근선이 x가 1이고 또 하나의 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2란 얘기죠. 그러면은 분모 0일 때 x값이 1이란 얘기는 a는 1이란 얘기고, 즉 유리함수 식이 이렇게 되어야 점근선이 x는 1 나오겠고요. Y가 마이너스 2란 얘기는 여기 계수비 1분의 b가 마이너스 2니까 b가 마이너스 2란 얘기죠. 아, x.
그 다음에 아까 뭐 c는 마이너스 a였으니까 a가 마이너스 1이면 c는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때 f의 3분의 1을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3분의 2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1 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1 분의 마이너스 3분의 1 나오나요? 따라서 답은 1입니다. 7번 a가 6 이상인데 정의역이 마이너스 3 이상 3 이하. 뭐 무리함수의 최소값이 0일 때 최대값을 구하라. 여기가 마이너스 2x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래프가 뭐 왼쪽 위를 향하는 이런 꼴의 그래프여야 하죠. 기본형인 y는 루트의 마이너스 2x를 적당히 평행이동한 그래프이고, 얘는 또 y는 루트 2x의 그래프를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꼴이니까 y축 대칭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려질 때 얘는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적당히 평행이동하면 원점이 아닌 점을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왼쪽 위로 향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a가 6 이상이라고 그랬으니까 사실 a-2x에서 만약에 a가 6이라면 x가 3이란 얘기죠. 6 이상이어야 이 값이 정의역이 이게 가능하겠네요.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이 값이, 잠시만요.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그림이 조금 비율이 안 맞지만 그림이 이런 그래프니까 당연히 이제 최소값은 3일 때 최소값일 겁니다. 최소값 0은 3을 대입해야 되죠. 루트 a에 3 대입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루트 a 마이너스 6은 2, a는 뭐 10 나오네요. A가 10 나오고 최대값은 그래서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되죠. A가 10이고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루트 여기 16 빼기 2 하면 답은 2입니다.
8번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F6은 4고 G3은 0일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역함수가 gx이고 gx에 대해서 g3이 0이란 얘기는 우리 뭐 f의 0이 3이란 얘기겠죠. 그래서 f6은 여기 6 대입하면 루트 6a 플러스 1 플러스 b가 4고 0 대입하면 루트에 1 플러스 b가 뭐 3이란 얘기네요. 그러면 b가 2고 b가 2니까 얘가 2 나와야 되니까 자, 여기 6a 플러스 1은 4가 돼야겠죠. 그러면은 6a가 3 나와야 되니까 6a가 3, a는 2분의 1입니다. 9번 유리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 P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랑 I라고 할 때 PH 더하기 PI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이 유리함수 한번 그려보면 y는 x분의 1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네요. 그러면은 점근선이 x가 2가 될 거고 또 다른 점근선은 y축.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뭐 x 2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이쪽만 고려하면 되겠네요. 이쪽만 고려하면 되고 여기 위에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 H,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여기를 I. 요 길이의 합의 최소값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이 점의 좌표를 뭐 A, 라고 한다면 y 값은 a-2분의 1 되겠고요. PH 더하기 PI는 분명히 지금 1, 4, 5면에 그려지니까 이 값이 어차피 좌표이자 길이가 되겠네요. PH의 길이는 그냥 a-2분의 1이고요. PI도 이 좌표이자 곧 길이가 되겠네요. 자, 이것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a는 당연히 2보다는 큰 값이고요. 그러면 이거 0 이상, 여기 산술기하 평균 쓰기 위해서 빼기 더하기 2 해주면 얘도 0 이상, 이 두 개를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 쓰면 되겠습니다. a-2분의 1 곱하기 a-2 그러면 약분해서 4 이상이네요. 4 이상. 따라서 최소값은 4입니다.
10번 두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x는 마이너스 1, x는 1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얘는 이제 시작점이 0일 때의 x값이 2분의 3이죠. 2분의 3, 5를 시작점으로 하고 얘는 마이너스 0일 때가 x가 마이너스 2분의 3일 때죠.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5를 시작점으로 하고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기본적으로 그래프가 왼쪽 위를 이렇게 향하겠습니다. 얘는 플러스니까 이렇게 향하겠죠. 근호밖에는 둘 다 플러스니까. 그러면은 그래프를 여기다 이렇게 그려봅시다. 좀 더 위로 그려보면 2분의 3,5, 2분의 3,5가 여기 2분의 3,5. 좀 더 오른쪽에 그릴게요. x는 마이너스 1과 x는 1이 지금 문제에 주어져 있으니까 편의상 이렇게 2분의 3,5를 시작으로 해서 왼쪽 위로 이렇게 향하겠죠. 이런 식으로 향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게 원점 대칭이니까 원점 대칭이 되게끔 대강 이쪽에다가 그려보시면 여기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5 얘를 시작으로 해서 오른쪽 위로 그림이 x0 대입해보면 루트 3 마이너스 5니까 여전히 음수죠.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입니다. 이때 x는 마이너스 1, x는 1, 마이너스 1은 얘보다는 크니까 이렇게 뭐 대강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x가 마이너스 1, x가 1. 여기 넓이를 구하라고 했네요. 여기 넓이를. 자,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는 지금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같은 그래프니까 원점 대칭이 되겠죠. 원점 대칭이 되니까 여기를 이렇게 툭 잘라주면, 여기를 이렇게 툭 잘라준다면 이 부분이 뭐 이 부분과 정확하게 합동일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메꿔준다면 우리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인 직사각형으로 구해주면 되겠네요.
<coughs> 자, 여기가 아까 1 대입하면, 여기다 1 대입하면 루트 1 더하기 5 하니까 6 나오나요? <coughs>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1 대입해 보면은 루트 1 빼기 5 해주면 1 빼기 5 마이너스 4 나오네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그러면 이 길이는 10이 될 거고, 요 길이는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이니까 2. 자, 곱해주면 답은 20입니다. 11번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얘는 이제 0일 때 x값이 3이고, 그러니까 3, m을 시작점으로 해서 여기도 플러스 밖에도 플러스니까 오른쪽 위로 향하겠죠. 오른쪽 위를 향할 거고, 어떤 그래프와 그 역함수와의 교점은 그 그래프와 역함수가 아니라 y는 x와의 교점이랑 서로 같겠죠. 공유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러니까 역함수를 구할 게 아니라 y는 x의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하면 되겠죠. 자, y는 x의 그래프를 먼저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y는 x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요 무리함수가 두 점에서 만나려면 뭐 여기 3, m인데 여기다 3 대입하면 3이니까 3,3을 여기다 표시해 봅시다. 여기가 3,3인데 3, m이 이 위에 있으면은 이 점을 시작으로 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 뭐 많이 만나봤자 점 하나밖에 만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3, m이 뭐 이 밑에 이렇게 있어서 뭐 이렇게 지나가야 두 점에서 만날 수 있겠죠. 아니면 지금 뭐 이 점에서 3,3에서 시작해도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 3, m, m 값이 일단 3보다 크면 안 되죠. 3 이하가 돼야 됩니다. 3, 2가 아니고 3이죠.
3 이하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m이 뭐 한 마이너스 1쯤 돼가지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아예 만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3보다 작으면서 이 접하는 순간을 한번 고려해 봐야겠네요. 이 접할 때는 언제인지를 고려하려면은 연립해서 판별식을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루트 4x 마이너스 12 플러스 m, 얘랑 y는 x와의 연립이니까 x라고 두고, 그러면 플러스 m 이항하면 마이너스 m 제곱하면 근호 벗기고 x제곱 마이너스 2mx 플러스 m제곱, 한쪽으로 다 이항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배 m에 여기 넘어오면 마이너스 4x니까 플러스 2의 x m제곱 플러스 12는 0이 되겠네요. 짝수 판별식 b-는 마이너스의 m 플러스 2니까 제곱해주면 m 플러스 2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ac 해주면 m제곱 플러스 12, 여기 m제곱은 지워지고 4m 플러스 4 빼기 12, 4m 마이너스 8이 0보다 클 때는 m이 2보다 클 때겠네요. M이 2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고 딱 2일 때는 접하는 순간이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했으니까 2보다는 커야 되고 m은 3 이하라야 합니다. 답은 m은 2보다 크고 3 이하이다입니다.